네, 안녕하세요. 경자입니다. 두산로보틱스 청약이 끝났습니다. 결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두산로보틱스는 오늘 계좌수가 약 백오십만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고요. 증거금은 삼십삼조 원이었습니다. 어제 저녁에 제가 예상했던 계좌수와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고요. 어제 증거금은 삼십팔조 원을 예상했는데 증거금은 약 오조 원이 적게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다른 종목과 비교를 해보면 이십일 년에 상장했던 현대중공업은 모집 규모가 약 세 배 정도였는데요. 현대중공업보다는 계좌수와 증거금이 모두 적게 들어왔고요. 그리고 작년 여름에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셨던 성일하이텍보다는 계좌의 수와 증거금은 더 많이 청약에 참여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균등 배정부터 살펴볼 텐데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이 일 점 구 주 정도 되는데요. 일곱 개의 증권사 중에서 두 주를 받을 확률이 가장 큽니다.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일 점 육 주, 케이비증권은 대부분 한 주를 예상하고 키움증권은 팔십구 퍼센트 확률로 한 주를 배정받게 됩니다. 그리고 신영증권과 하나증권은 일 점 칠 주니깐요. 평균적으로 두 주를 예상합니다. 이번에는 비례 경쟁률인데 경쟁률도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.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이 약 천팔십 대 일 정도 나왔고요. 엔에이치투자증권, 케이비, 키움, 신영증권은 천 대 일 약간 적게 나왔고 하나증권은 천삼십 대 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비례배정 커트라인도 대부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비례 경쟁률이 천 대 일을 넘어간다면 커트라인은 칠백 주, 그리고 구백 대 일 이상이라면 커트라인은 육백 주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일반 한도로 풀 청약하신 분들은 비례배정 수량을 예상을 해두었으니까요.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일 그룹이었던 한투와 미래에셋은 균등 배정으로 약 두 주, 비례 경쟁률은 천팔십 대 일 정도가 나왔고요. 이 그룹이었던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일 점 육 주, 비례 경쟁률은 구백구십구 대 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어제부터 청약이 많이 들어왔던 케이비증권은 균등 배정으로 한 주, 비례 경쟁률은 구백구십일 대 일이었고요. 삼 그룹이었던 키움증권은 예상대로 균등 배정은 확률로 배정을 받는데요. 그래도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이 많지는 않았습니다. 그리고 신영증권과 하나증권이 어제 유리한 증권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경쟁률은 메인 증권사에 비하면 유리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균등 배정으로 두 주를 받을 확률은 메인 주관사보다는 낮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청약 효율을 한번 볼 텐데요. 비례 경쟁률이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. 대표 주관사인 한투만 살펴보겠습니다. 한투는 천팔십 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. 청약 증거금이 천사백만 원이 필요했습니다. 삼 점 육 퍼센트 파킹 통장 사 일간 이자는 약 사천칠백 원이 되고요. 오 퍼센트 마이너스 통장으로 사 일간 이자는 약 칠천칠백 원이 됩니다. 균등 배정으로 두 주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청약 수수료는 감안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